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은 어, 참 대단한 날인데요. 예, 오늘 진짜 엄청난 우리 어, 회원님들이 수익을 냈어요. 어, 우리 진 팀장님 이십칠 점 구이 퍼센트, 백곰님 이십이 퍼센트, 가자님 이십구 퍼센트, 쏭쏭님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리베로님 칠 퍼센트, 오미연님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 네. <laughs> 굉장하죠? 다들 뭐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 다 사이예요. 네, 우리 쏭쏭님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일 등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가자님 이십구 퍼센트 삼, 이 등 축하드립니다. 우리 오미연님 이십팔 점 팔구 퍼센트 삼 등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모두 잘 하셨고요. 어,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매일매일, 어, 이렇게 크게 수익은 낼 수 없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이, 어, 비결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렇게, 어, 뭐 소박이든 중박이든 꾸준하게 수익을 내다가 크게 한 번씩 한 번씩 먹어주고 이러면은, 어, 한 달이 됐을 때, 어, 제이의 그런 월급을 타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요. 뭐 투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훨씬 많이 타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은 네, 또 작게나마 이렇게 또, 어, 용돈 벌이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이제 이 십일월 들어가지고, 어, 아주 좋은, 어, 느낌이 와요. 우리, 어, 십일월 들어서, 어, 계속해서, 어, 손실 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 어, 지금 이렇게 십일월 십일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주, 어, 요번 십일월 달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어, 우리 회원님들에게 어, 그동안 이렇게 좀, 어, 장이 안 좋을 때 물려서 마음 고생도 시키고 그랬었는데, 어, 요번 십일월 달을 통해서 이 또, 어, 그런 우리 회원님들이 그동안 마음고생하고 힘들어했던 것을 싹 날려보낼 수 있도록, 예, 아주 즐거운 비명을 지를 수 있도록 수익을 계속해서, 예, 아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야. 그냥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시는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네, 뭐 다른 유로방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회비 굉장히 비싸죠. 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에서 뭐 비싼 데는 뭐 삼백오십까지도 있죠. 뭐 브이아이피 종목을 드린 준다. 뭐 브이아이피들한테 종목을 주는 그런 어, 곳에서 굉장히 비싸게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회비도 싸고 또, 어, 뭐 다른 유로방 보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런 식으로 하, 하고 있죠. 뭐 회비가 뭐 한 달 했을 때 이렇게 뭐 싸다고 해도 이렇게 일 년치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일 년치를 계산했을 땐 엄청나게 큰 돈이, 큰 돈을 내야 돼요. 근데 저는 한 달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회비도 싸죠. 그러니까 아무 부담이 없는 거예요. 아무 부담도 없고 그냥 한 달 해보고 아니면 그냥 말면 되는 거고, 예, 한 달 해봤는데, 어, 의외로 너무 좋아. 너무 수익률이 잘 나. 그러면 또 재가입을 하고 또 평생 회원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평생 회원 하시면 돼요. 네, 뭐 제 방에, 어, 이렇게 또 뭐 들어왔다가 이렇게 또 자기랑 안 맞아서 나가시는 분도 있고 또 회사가 바빠서 나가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또 들어와서 나가지 않고 평생 회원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저는 뭐 뭐든지 다 이렇게 솔직하게, 어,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뭐 자기랑 안 맞으면 어떻게 나가, 안, 안 해야지 어떻게 계속 할 수 없잖아요. 자기랑 안 맞는데. 그래서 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으니까, 예, 그런 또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옆집형이 이렇게, 어, 다 가이드라인을 다 알려드립니다. 네, 그렇게 시키는 대로만 잘 하시면은 이렇게, 어, 우리 회원님들 같이 엘리트 학생이 될 수 있어요. 거의 지금 우리 남아있는 우리 뭐 신입분들 빼고, 예, 우리 지금 남아있는 분들 거의 뭐 특전사급이다. <laughs> 거의 유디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주시면 돼요.
네, 코스닥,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 좀, 어, 옆지병이, 어, 이거 좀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이렇게 좀, 어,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봉이 생기면서 힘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말, 말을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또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야, 역시나 이렇게, 어, 좀 이상하더라고요. 좀 이렇게, 어, 이 눌려, 좀 눌렸다가 이렇게 좀 눌렸다가 이렇게 날라가야 되는데, 바로 양봉이 나오니까 좀 의아스러웠는데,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아, 역시 눌리긴 눌리는구나 라고, 예, 알 수 있었던 것이죠. 예, 이렇게, 어, 눌리는데도 아주 뭐 거래량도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거래량도 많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캔들이 작아. 캔들이 작다는 것은, 음, 그 안에서 엄청나게 치열한 전투를 펼쳤다라는 거예요. 뭐 거의 뭐 봉오동 전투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와 여기 이제 좀 박스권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와 요, 여기 사이에서 박스권으로 음봉으로 좀 떨어졌다가 다시 또 뛰쳐 올라가고, 어, 요런 방식을 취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바로 뛰쳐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어, 요거는 좀, 어, 힘, 나오기가 좀 힘들고 아주 강력하면 모를까. 아, 요거는 좀 나오기가 힘들고 아마 이제 좀, 좀 더 내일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이십일선 있는 데까지 빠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어, 돌파하는 그런 방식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봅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원래 눌리는 자리예요. 오, 지금이 원래 눌리는 자리고 요 눌림이 끝나면 다시 상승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카카오게임즈 지금 일 부에서 얘기를 하다가 좀 끊어져서, 예, 이 부에서 좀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다 좋은데요. 지금 좀, 어, 이 의무보호예수 그 물량이 좀 삼 개월짜리가 좀 나와야 되는데, 어, 그게 이백오십만 주가 지금 남아 있어요. 그게 십이월 십일 정도에 풀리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일 개월짜리였죠. 일 개월짜리로 사백삼십만 주가 풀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곤두박질 쳤는데, 이제 또 십이월 십일 날 또 이백오십만 주가 또 풀린단 말이에요. 첫 번째 풀리는 거에 비해서는, 어, 적다. 적은데 그것도 근데 많이 적은 물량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 십이월 십일 전까지 좀 주가를 상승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를 상승시키고 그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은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이렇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게 되면 음봉으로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끌어올릴 가능성. 그때 아주 좋으면, 아주 이 카카오 게임즈가 상황이 아주 좋을 때는 요런 식으로 이 망치 형태를 띠면서 다시 끌어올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 쭉 음봉으로 됐다가 다시 또 쭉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뭐, 지금 뭐 얘기하기에는 너무 앞서서 얘기하는데, 예, 어, 그런 걸 미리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아직 뭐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아직 한 달이 남았어요. 한 달이 남았는데 그 한 달, 어, 됐을 때 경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십이월 십일 거를. 어, 우선은 지금 뭐 크게 나쁜 그런 건 없어요. 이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어, 이렇게 되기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되기, 이, 여기 한 요 정도 오일선까지 좀 눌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심하게 눌린다 그러면은 요 십일선까지도 더 눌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거는 이제 좀 눌림, 눌림이 그렇게 뭐 크게 오지 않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오일선까지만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하면 아주 굿인데요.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좀 심하게 눌린다 그러면 십일선까지 눌렸다가 이렇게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엘리온, 크래프톤에서 만든 이 엘리온 게임이, 어, 뭐 처음에는 그래픽도 구지고, 음, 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 또, 어, 이렇게 영상이나 뭐 이런 플레이하는 걸 보니까 그래픽도 뭐 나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뭐 논 타겟팅이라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자유롭게 좀 싸우는 것 같은데, 음, 글쎄요. 그건 뭐 제가 직접 해보지 않아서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어, 재밌어 할지 그건 좀 의문이에요. 이, 근데 또 이, 이 게임을 또 할 때 또 바로 이렇게 접속을 한 상태에서 이, 어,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이, 그때 돈을 또 구천구백 원을 내야 돼요. 어, 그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 이 다른 게임은 바로 이렇게 접해서 어떤 게임인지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어, 이렇게 할 때, 등록을 할 때 돈을 내야 돼요. 그게 좀, 어, 좀 마음에 안 든다, 저는. 어, 그래서 아마 이 게임에 진짜로 관심이 있는 분들만, 어, 돈을 내고, 어, 접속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거의 뭐 여기 피씨방에서는 그냥 접속할 수 있으니까, 예, 피씨방에선 뭐 접속을 해보겠죠, 아무래도.
음, 그게 좀 그렇고요. 또, 어, 이 아이템 같은 거 살 때도 또 따로 이렇게 돈을 또 지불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뭐 어떤 방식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부분 유료화 방식, 그런 방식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또 아이템을 또 돈 주고 사고 이런 방식을 취할 것 같아요. 네, 엘리온 같은 경우에는 뭐 대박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냥 중박 정도 이렇게 터트려주며 고맙게 생각을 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 핵심으로 생각하는 것은 달빛 조각사예요. 달빛 조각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엘리온보다도 더 큰, 어, 돈을 벌어다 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엘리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중국을 휩쓸었죠. 중화권을 거의 뭐 홍콩, 이렇게 마카오, 뭐 이런 식으로, 어, 대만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어, 이 달빛 조각사가 쏟아지면서, 어, 다 게임을 중국, 중국을 휩쓸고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중국에서도 또, 어, 많은 돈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뭐 북미나 유럽 요런 데도 또 진출을 해서 이렇게 좀, 어, 잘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요 달빛 조각사 같은 경우에는 남자도 여자도 좋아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 판타지스럽고 아기자기한 그런 캐릭터들과 이런 스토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좀 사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가 이 또 뭐 요런, 어, 엘리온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카카오 게임즈에는 큰 타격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퍼블리싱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이, 음, 큰 타격은 없죠. 이 제작사가 타격을 받으면 큰 타격을 받지, 카카오 게임즈는 거의 백화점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사는 물건은 빼버리면 그만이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봤을 때, 어, 이 카카오 게임즈는, 어, 돈도 잘 벌고 있죠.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돈을 잘 벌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는 것이죠. 돈을 못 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곤두박질 치고요. 그런데 돈을 잘 버는데 뭔 걱정입니까? 예, 제 생각이 그런 거예요. 돈을 잘 벌고 있다. 카카오게임즈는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있는 회사다. 그러면 주가는 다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어, 이렇게 뭐 잘 못 올라가고 있지만 이렇게, 어, 오만 오천 원까지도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삼성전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하고 팔았어요. 요, 요쯤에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가지고 큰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또 어제 어, 제가 또 수익 난 거 여러분들한테 또 방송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또, 어, 삼성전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했어요. 육만 천 원까지, 어, 본, 육만 천 원까지 본다. 어, 여기 요점 오면은 매도해야죠. 예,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했고, 어, 여러분 큰 수익을 냈습니다. 어, 이거 좀, 좀 지켜봐야 돼요. 지금은 이제 삼성전자 이제 지금 사면 안 되고, 또 이제 뭐 어디까지 하락할지 잘 알 수는 없죠. 잘 알 수는 없는데, 일단은 오만 구천 원까지 보고 있어요. 이렇게 오만 구천 원까지 또, 어, 하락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또 여기서 재매수 이렇게 들어갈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노랑풍선. 네, 오늘, 어, 우리 회원님들이 아주 큰 수익을 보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일 등 공신이 노랑풍선이에요. 노랑풍선으로, 어, 요, 요점에서, 요점 부근에서, 어, 매도를 해서 아주 큰 수익을, 어, 냈습니다. 네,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회원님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어, 여기서 요, 요런 부분에서, 요런 부분에서도 말씀드렸고, 요런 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노랑풍선에 대해서. 음, 요거는 좀, 어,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낼, 가, 내면, 어, 좋지, 좋겠다라고 우리 회원님들한테 말씀을 드렸었고, 예. 그때 회원님들이 다, 어, 사서 미리 장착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갭상승으로 엄청난 상승이 떴을 때 여기서 매도를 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오늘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또, 어, 좋은 종목이 또 나오면은, 네, 제가 또 뭐, 어, 항상 삼성전자도 이렇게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것도 노랑풍선 요것도 우리 방송에서 다 말씀드렸어요. 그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고, 어, 이렇게 오늘 같은 날 큰 수익을, 어, 낼 수가 있는 것이었죠. 네, 어, 아주 효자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요. 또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좋은 이렇게 자리가 오면은 또 매수할 거예요. 이만 원 정도까지 또, 어, 만약에 내려 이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해서 또 들고 갈 가능, 네, 생각입니다.
네, 오성첨단소재. 네, 오성첨단소재는 이 바이든이 공약 중에 이 마리아나 요거, 마리아나 대마초 요거, 요걸로 인해서 상승을 했는데요. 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 여기서 여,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엄청난 상승을 한 것인데 이 상승 파동이 벌써 이렇게 됐다 이렇게 벌써 파동이 이어졌잖아요. 상승 일 파, 이 파 이런 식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제 뭐 훗날에 다시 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훗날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너무 높다. 지금은 너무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아마 요 오일선 있는 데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 오일선 있는데 여기서 오일선 있는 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더 심하게 떨어지면 사천 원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항공. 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 어 이제 그 화이자에서 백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이 됐다라고 이제, 어, 말씀을, 어, 말이 나왔고, 그런 걸로 인해서 그 여행주와 항공 요런 것들이 굉장히 큰 상승을 보였어요. 이렇게 지금, 어, 여기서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하락을 했는데, 요런 이제 요런 것들은 다시 또 이렇게 떨어지면